자, 이제 음운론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운론 첫 번째 강의는 음운의 정의와 종류에 대한 강의예요. 자, 이 강의는요, 사실 상당히 좀 재미는 없어요. 왜 재미가 없냐면 너무 기본적인 내용들을 다루고 있고 또 실제로 시험에 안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학생들에 따라서는 에이, 저거 뭐하러 공부를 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데 전에도 말했다시피 수능 문법은 굉장히 원리를 중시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는 음운론에서 음운의 변동이 주로 시험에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기반으로 깔려있는 아주 원리에 가까운 내용들을 등한시하고 넘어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다소 재미가 없더라도 최선을 다해 강의를 할 테니까 여러분도 최선을 다해서 수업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음운의 정의를 먼저 보겠습니다. 음운이라는 거는요, 의미를 구별할 수 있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예요. 이런 문법적인 정의들은 가급적이면 암기를 해두는 게 좋아요. 사실 우리 뭐 금붕어 아니잖아요. 그죠? 한 두 번 정도만 읽으면 다 외울 수 있겠죠? 같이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의미를 구별할 수 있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한 번 더. 의미를 구별할 수 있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음운이라 그래요. 그럼 이제 예를 통해서 이제 음운을 좀 더 정확히 한번 이해를 해봅시다. 자, 이 말이랑 발이란 말을 보면은요, 미음이랑 그 다음 비읍, 요 두 친구만 서로 다를 뿐인데 실제로 다른 단어로 우리가 인식을 하고 있죠. 즉, 소리가 바뀌었는데 의미를 구별할 수 있으니까 이 친구는 음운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한편 이런 말도 있습니다. 벌, 발 이런 말도 있죠. 자, 이 친구도요, 중간에 있는 글자인 어랑 아, 요 두 개만 다를 뿐인데 우리가 서로 다른 말로 인식하잖아요. 즉, 요 친구들도 음운의 정의를 충족하는구나, 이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한편 이런 예시도 있습니다. 약간 좀 낯이 간지러운 예시죠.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런 말들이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사랑해요 이 친구는 그냥 평탄하게 쭉 그냥 읽는 말이에요. 주로 고백할 때 쓰는 말이죠. 그런데 사랑해요? 요건 이제 소리가 올라가죠. 억양이 좀 높은 단어죠. 근데 이것도 보세요. 억양이 달라졌을 뿐인데 분명히 이 말이랑 이 말은 우리가 다른 의미로 인식하잖아요. 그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 이 친구도 바로 음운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나니까 우리가 왼쪽에 적은 사례랑 오른쪽에 적은 사례가 묘하게 구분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왼쪽에 있는 친구들은요, 누구나 확실하게 글자의 차이를 인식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런 억양들은요, 특징이 뭐냐? 사람에 따라서 높낮이가 확실하게 구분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랑 이 친구는 서로 같은 음운이지만 다른 식으로 분류를 해요. 자, 왼쪽에 있는 친구들은 뭐냐? 이 음운이라는 말 중에서 음이라는 말에 집중해서요, 음소라는 명칭으로 부르고 이런 친구들은 분절 음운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분절 음운이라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확실하게 끊어져 있다는 얘기예요. 누구든지 완전하게 구별할 수 있고 또 따라서 글자로 구분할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운소라는 것은 비분절음. 이 친구는 확실하게 구분이 되지 않는다. 즉 사람들마다 언어 습관이나 음의 높낮이가 다르기 때문에 사람들 개별적으로 확실한 선을 그어서 여기서부터는 평탄한 거, 여기서부터는 높은 음 이렇게 구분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비분절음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부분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음운을 두 개를 구분했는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문법을 공부할 때 중시할 부분은요, 음소랑 운소 중에서는 음소에 해당하는 부분을 열심히 공부하셔야 돼요. 그 이유는 뭐냐? 비분절 음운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사실 문법 체계로 다루고 있긴 하지만 보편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수능 문법 있죠? 여기서는 문제로 출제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러나 이 분절음운 같은 경우에는요, 이 우리말을 사용하는 언중이라면 누구나 확실하게 구분을 하기 때문에 주로 이쪽 부분에 관련돼서 음운을 공부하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음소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소라는 것은 아까도 말했듯이 이제 분절음운을 말하는 건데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자음이랑 모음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다 들어봤을 겁니다. 자음의 정의는 다음과 같아요. 발음을 할 때 공기의 흐름이 조음기관에 장애를 받는다. 이 조음기관이라는 건 뭐냐면 소리가 만들어지는 기관을 말하거든요. 이를테면 우리 목구멍도 조음기관이고 아니면 뭐 입안에는 혀, 입천장, 뭐 이빨, 입술 이런 것들이 다 조음기관에 해당하는데 여기 지금 이 기역, 니은, 디귿 같은 걸 발음할 때 예를 들면 자, 가라는 걸 발음하잖아요. 이 아라는 친구랑 가라는 친구를 구분해보면 아는 그냥 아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런데 가 같은 경우에는요, 분명히 기역이 발음되는 순간에 가 이런 식으로요. 조음기관, 우리 지금 이 뒤에 혀뿌리랑 뒤에 입천장 있잖아요. 뒷부분에 그 부분이 붙었다가 떨어지는 걸 알 수 있어요. 즉 그런 식으로 공기의 흐름에 장애가 생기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럼 모음이란 건 무엇이냐? 이 친구인 거죠. 아, 즉 공기의 흐름이 장애가 받지 않습니다. 그냥 아, 어, 오, 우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되는 친구들이에요. 자, 그런데 이렇게 자음과 모음의 정의, 즉 조음기관에 <coughs> 장애를 받느냐 혹은 장애를 받지 않느냐, 이것 때문에 이 둘은요 음절을 이루는데 굉장히 차이를 갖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요 글자를 한번 소리를 내봅시다. 이거를 소리를 내라고 했을 때 학생들은요 대체적으로 세 가지 정도의 답을 하거든요. 첫 번째 뭐냐면 이거 기역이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가 있고, 두 번째로는 가요 혹은요 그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가 있고요. 세 번째는요 어?
저거 어떻게 소리내죠? 이렇게 말하는 친구가 있어요. 자, 이 중에서 정답은 뭐냐면은요, 여기 물음표입니다. 자, 왜 그런지 설명을 해볼게요. 이 기역이라는 친구는 여러분들 요 문자의 소리가 아니라 요 문자의 명칭이에요. 우리가 흔히 쓰는 기역, 니은, 디귿 이런 말들은 전부 다 명칭일 뿐이 실제 그 문자의 소리를 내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면 가랑 그는 이 소리를 내는 것이냐? 일부는 맞고 일부는 맞지 않습니다. 가랑 그에서 앞에 있는 이 기역들, 요 소리가 나기는 나는데 사실은 불필요한 말들 아랑 으가 붙어 있잖아요. 즉, 요 기역 자체를 소리를 내는 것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왜 이런 일이 생기느냐? 이 친구는요, 혼자서 발음이 안 돼요. 즉, 자음 이 친구는요, 장애를 일으켜야 되는데 장애를 일으키는 전제 조건이 공기가 흘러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공기가 흘러나오는 거는요, 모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모음에 의지하지 않고서는 자기 혼자서는 발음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바로 발음의 독립성이 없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런데 모음은요, 그냥 혼자서 발음하면 돼요. 그냥 아, 어, 오, 우 이렇게 혼자 발음하면 되기 때문에 발음의 독립성이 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근데 또 여기서 여러분들 요 말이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음절이란 말, 여기도 음절이란 말. 이 친구는 뭐냐면 발음의 독립성이 없기 때문에 혼자 음절을 이루지 못한다 그랬고요. 요 모음이란 친구는 독립성이 있기 때문에 홀로 음절을 이룬다 그랬죠. 그 차이가 뭐냐? 자, 음절이라는 개념이 이런 거예요. 혼자서 발음될 수 있는 최소의 단위. 즉, 자음은 독립성이 없기 때문에 발음이 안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음절을 혼자서는 못 이루는 거고 이 친구는 혼자서 음절을 이룰 수 있구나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죠. 참고로 음절이라는 개념이 나왔으니까 이 음절이 어떤 식으로 구성됐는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절은 크게요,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초성 플러스 그 다음에 중성 플러스 마지막에 종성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이 중에서 여기 있는 이 초성이랑 그 다음에 종성 이 두 친구는요 자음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중성 이 친구는 모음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음절의 핵심은 뭐라고 하냐면요, 모음, 즉 중성이라고 그러고요. 얘는 반드시 나와야 되는 거예요. 다만 초성이랑 종성은 자음이기 때문에 그냥 말에 따라서 나와도 그만 안 나와도 상관이 없는 그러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다음에 이제 여기를 넘어가서 <coughs> 다음 부분을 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 이제 운소에 대해서 볼 건데 참고로 이 부분은 실제로 수능에서 중요한 건 아니라 그래서 간단하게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소는 비분절음운이고 크게 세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음장, 두 번째 억양, 세 번째 연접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음장이란 건 그냥 소리의 길이에요. 길게 발음하는 거, 짧게 발음하는 겁니다.
여기 선생님이 한 8개 정도 예시를 들었는데 이 표를 외워야 하느냐? 절대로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나도 안 해요, 이런 것들은요. 이거는 실제로는요, 현대국어에서는 거의 사라져가고 있기 때문에 뭐 우리가 이제 문법 책을 쓸 때 엄밀하게 구분하기 위해서 이런 식의 장음 표현을 쓰기는 쓰지만 실제 이게 시험에 나온다거나 우리 언어 생활에서 지배적인 역할을 한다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냥 이런 것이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억양이라는 건 내가 아까 사랑해요, 사랑해요 요거를 설명했죠. 억양에 따라서, 즉 높낮이에 따라서 의미가 바뀌는 걸 설명하는 거고, 연접이라는 거는 이 말이 좀 어려울 거예요. 발화 가운데 오는 경계 또는 휴지라고 했는데 이 휴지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끊는다, 쉰다 이런 뜻이에요. 즉 단어와 단어를 말할 때 혹은 말과 말을 말할 때 끊어읽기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질 때가 있거든요. 그런 걸 따지는 것이 연접이에요. 지금까지 한 4, 5년간 문제들 중에서는요, 사설이랑 학력평가랑 뭐 모의평가 다 합쳐서 한 문제, 두 문제 그 정도만 나온 개념이고 실제로는 거의 사용되지 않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거의 사용되지 않는 개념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건 여러분들이 뭐 암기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지금 보고 아, 이런 게 있구나, 요 정도로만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말하면 여기 작은 집, 그 뒤에 작은 집, 요건 의미가 약간 달라요. 요 작은 집은 뭐냐면 뭐 작은 아버지가 산다든지 아니면 동생이 사는 그런 집을 말하는 거고, 작은 하고 띄어쓴 집은요, 그냥 스몰 하우스, 정말 뭐 크기가 작은 집, 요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 음운의 정의랑 종류는 일단은 간단하게 마무리를 했어요. 자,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재미가 없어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음운의 체계 부분. 워낙에 재미가 없지만 설명할 게 많은 부분이라 선생님이 강의를 두 개로 쪼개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음 강의에서는 자음에 대해서 열심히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